때는 사월 팔일 배틀그라운드 이십구 점 일 패치가 진행되었다. 패치노트를 읽고 있던 링걸씨, 그녀의 눈을 사로잡은 내용이 있었으니 바로 곡괭이와 폭발물로 땅을 파낼 수 있는 지형 파괴 시스템. 이를 놓칠 리 없던 링걸씨, 곧바로 테스트를 하러 가는데.
예?
아니요. 와, 곡괭이 우와. 오, 어떻게 이제?
수류탄도 드릴게요.
수류탄이 왜 필요해?
이게 수류탄으로도 뚫리니까 수류탄, 박격포, 판처파우스트, 점착폭탄, 씨포, 탈것의 폭발로, 그리고 또 곡괭이로 지형을 파괴해가지고 땅 팔 수 있습니다.
오. 오. 일 점 삼 미터? 이, 이게 최대인 것 같은데.
어, 그러니까 우리 키가 여기 얘 캐릭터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뭐 한 백육십오, 백칠십이다 치면은 남자까지 해서 평균 이 수구리 했을 때까지는 안 보이는 거 아닐까? 그러면 범위는 넓어지고 여기까지 되네.
이야, 이야. 이거 지린다.
더 깊어졌어 아까보다.
박격포 뭔가 안 될 것 같은데?
박격포로 미리 갈 곳에 땅을 파놓는 거야. 여기서 내가 있는데 수류탄 파하고 그러면은 내 위치도 알려주고 좀 나도 맞을 수 있고 위험하잖아. 근데 박격포는 좀 멀리 나가니까 미리 내가 갈 곳을 땅 파놓고 거기 들어가 있기. 진짜? 박격포도 써봐.
알 좀 주세요. 되네. <gasps> 야, 이거 진짜 너무 그건데? 사기인데? 야, 근데 이렇게 되니까 조금.
한 발 쏜 곳, 두 발 쏜 곳. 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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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
오, 되네. 왜 설치가 안 돼?
박격포는 한 발로도 넓게 퍼진다. 박격포나 씨포 같은 애들은 범위가 좀 넓게 퍼진다. 여기다가 주차해놓기도 괜찮겠네. 그러니까 바퀴 보호되겠네. 우와, 판처. 오.
이러면 사람들이 판처나 씨포 되게 많이 들고 다니겠다. 빵. 땅 이렇게 파지면.
그니까. 그니까. 차폭발로 요만큼
이야.
더 깊어졌어, 아까보다.
나.
자, 한번 씨포를 한, 아니, 점착을 한, 안 돼! 죽으면 안 돼!
다음 파.
응, 난 안 죽어? 요게 최대네, 요거. 근데 이 정도면 깊은데?
이거 이 정도면 괜찮은데?
어, 요렇게 수구리 앉으면은 안 보이는데?
아, 저거 하다가 뒤지겠는데?
<laughs> 조금씩 땅이 내려가고 있어.
이거 일단 씨포로 붙여볼게.
핫!
도망쳐!
아, 저기요! 같이 하자고요!
<laughs> 아니, 죄송해요.
거기 판데다가 또 놓은 거야?
판처나 씨포가 효율이 좋대.
북에로 유튜브 보기 신행주동이님 구독 감사합니다.
하지만 난 죽지 않지.
와, 아니 이거 근데 넓게네.
와.
근데 여기가 이게 최대인가 보다. 더 안 파지나 보다.
깊이는 일 점 삼 미터까지 된대. 차를 한번 다시 터쳐보자. 아이템 놓고도? 오케이, 오케이.
펑. 오, 야, 이거 지린다.
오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야, 이렇게 해서 땅 팠으면. 야, 근데 차가, 야, 근데 가다가 차가 터져서 땅 파이면 개꿀 아니냐?
연료통 폭파. 응.
그치?
그치, 오히려 좋을 수 있지. 차 터져서 이제 엄폐가 없어졌는데 거기 생기는 거니까.
어, 아니, 그렇게까지 깊이 가진 않, 않네.
오호. 그러네.
근데 한, 엎드리면 안 보일 만도 하겠다.
그냥, 음, 차 순수하게 차로만 터지는 거는 안 되네.
그치?
아하. 판차도 이렇게 딱 모션이 생겼고. 하, 차든 뭐 수류탄이든 뭐든 한 번은 안 되고 한 두 번까지는 해야지 좀 더 깊어지는 것 같다.
오. 어, 미쳤는데. 근데 이렇게 해서 곡괭이질을 해서 얻는 게 뭐죠? 템이 나오나요?
곡괭이질을 하면은 이제 예? 아니 템이 나오진 않고 여기서 이제 엄폐 쓸 수 있는 거죠. 자리 잡는 거죠. 저 멀리 저기 있으면은 여기 땅을 파가지고 거기 숨어 있을 수 있는 거지. 근데 땅 파기 쉽지 않은데? 곡괭이질 하루 종일 해야 되는데?
그러니까 저거 하다가 뒤지겠는데. 그래.
여기 같은데 같이 해보자.
여기?
어. 핫, 핫.
핫!
너무 힘든데요?
핫!
<laughs>
<laughs> 그 떡 칠 때 하는 거 뭐지? 이렇게 막 떡 하면서 하나 둘 맞추잖아.
어, 그게 뭐라 그러지? 어, 그거 뭐라 그러지?
그거 뭐라 하지? 야, 근데 이거 땅 파지는 거 진짜. <laughs>
땅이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. <laughs>
그니까 이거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?
여기서 한 번만 곡괭이질 같이 해주라.
그래.
핫, 핫. 그래.
야, 이거 네 명이서 해도 하루 종일 걸리겠다.
<laughs> 그래도 혼자 하는 거보단 좀 금방이야. 근데 곡괭이는 확실히 오래 걸리긴 한다. 이거 다음 회차 때 곡괭이 살짝 버프 먹을 수 있겠는데?
쓰레기가 봐봐. 아니, 봐봐봐요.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?
이거 연료통은 안 써 있었는데 연료통 폭발은 어떻게 되나 봅시다. 근데 사실 연료통은 폭발이 아니고 그냥 불나는 거잖아. 이거를 한 번에 터쳐보자 그럼.
오! 아, 안 되네.
연료통으로는 땅 안 파집니다. 예. 그러면은 박격포랑 씨포, 점착폭탄 요런 애들은 한번 파지고 그 다음에 곡괭이질 몇 번 정도 하면은 딱 좋고, 수류탄이랑 판처 그리고 탈것 폭발은 한 두 개 쓰는 게 가장 깊이 파지는데, 그러기엔 또 살짝 아까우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곡괭이로 계속 다 파지 말고 수류탄이나 뭐 판처 같은 거 한 방 써놓고 그 다음에 곡괭이로 마저 파면 되겠다. 곡괭이를 처음부터 팔 생각하면은 파다가 죽어. <laughs> 그치?
인정. 곡괭이로는 할 수 없어.
그치?
진짜 열받는다고요!
<laughs> 아, 확실히 소리 커졌어.
뭐 하세요? 오, 어, 근데 진짜 크다.
소음기. 응, 엠케이 소음기 소리 약간 미니만큼 커졌어, 미니.
오빠차 뽑아자 널 데리러 가.
나 데리러 가. 요거 한번 끌고 봅시다.
아, 방탄차네요?
네네. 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됐어. 됐어.
내려와, 내려와. 땅 파, 땅 파. 지금이야, 땅 파.
<laughs> 지금이야?
아차, 지금이야.
여기, 아니, 자기다 바뀐데 왜 타고, 왜 파냐고!
<laughs> 지금이야. 지금이야. 지금이야.
자기다 바뀐데!
알았어, 가자.
자기다 바뀐데 왜 파?
어, 유나, 머리 있는데?
어.
너 칠 맞다고 했지, 내가. 너 뇌 있어, 이 녀석아. <laughs>
야, <laughs> 너 지금 뭐, 야, 너 나를 얼마나 문외로 본 거니?
문에.
야, 너 나를 얼마나 문외로 본 거냐고, 이 자식아.
아.
아, 땅각에서 나온다.
나 여기 곡괭이 파고 있어. 와, 이거 에이케이 좋아졌어, 진짜로. 에이케이 진짜로 좋아졌어. 자, 여기 땅 파고 좀 쓰자, 우리. 땅 파자.
이 집, 아, 여기?
아, <laughs> 아이고.
아, 씨발!
<laughs> 아니야.
야, 너 미션이지? 야, 야, 너 미션이지?
아니야.
아니, 수류탄은 같은 데 파자, 아가야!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이거 파지는 거 맞아, 근데?
여기 안 파지는데?
<laughs> 여기 돌, <laughs>
야, 여기 돌인데? 여기다, 여기, 여기다.
돌이랑 안 빠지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야, 근데 여기, 야, 근데 여기.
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국소하게, 저기.
<laughs> 아니, 여기, 여기 안. 어, 저 있다. 아니, 어머, 언니 섹시해요!
오조이사마, 기절사마 데스.
언니 팬이에요!
열 명 치킨 먹을 수 있겠지?
오.
<laughs> 야, 바로 지형을.
아이, 그럼요.
바로 지형을 만들어주고 있어요.
바로 파야죠. 둘이었을 땐 곡괭이라도 해볼만 했지만 혼자기 때문에 더 이상 곡괭이로 팔 수 없습니다.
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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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락해요, 심지어.
이야, 너무 안락합니다. 나이스.
왜 이렇게 겁나 세죠?
그러니까 에이케이 진짜 세졌는데 그 일 데미지가 이렇게 큰가? 안돼!
어, 어, 나, 어, 그 곡괭이 있는데?
어? 곡괭이 있대. 뚠뚠뚜루루루뚠뚠.
음, 너가 했어?
응. 어, 안 파져.
안 파져?
어, 파지진 않았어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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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봐줘. 나 한 번만 봐줘. 나 제발 봐줘. Yeah!
야!
It's magic!
뭐야, 이거?
Yeah! 지금 땅이 파진 거야.
헐!
땅이 파졌는데 파진 것처럼 안 보이는 거야. 이 버그네.
어? 야, 심지어 빨라져.
어, 여기도, 여기도 다 파진다.
존나 빠른데.
곡괭이 어딨어? 곡괭이 먹어왔어? 곡괭이로 파봐.
어, 있어, 이거.
곡괭이로 파봐. 아니, 아니, 나를 파지 말고, <laughs> 나를 파지 말고, 나 누워있었어요.
어? <laughs> 너 왜 엎드려 있었, 너 왜 엎드려 있었어?
저 누워있었어요. <laughs> 저를 파지 마시고요.
야, 내려가지는데?
<laughs> 어, 우리 여기서 좀, 아, 우리 여기서 존버 못하고 우리 그러면 들어가서 여기서 존버하고 있을까? 아닌데, 수류탄으로 했을 때도 뭐야?
뭐야, 어디야? 어디야?
차 들어왔어. 알 까고 왔어. 일단 여기 차부터. 뒤에 하나 더 있어. 머리 위에. 아!
아, 양각이야.
일단.